스물아홉 명이 숨진 충북 제천 노블 휘트니스 앤 스파, 옛 두손 스포리움, 화재 참사의 건물주 이아무개, 오십삼, 씨와 관리인 김아무개, 오십, 씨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, 영장 실질 심사, 이 이십칠일 오후 열린다. 충북경찰청 수사본부는 이씨 등의 영장 실질 심사가 이날 오후 두 시부터 청주지법 제천지원 이 호 법정에서 진행된다고 밝혔다. 이씨가 지난 이십사일 체포된 뒤 변호인을 선임하고 진술을 거부하면서 수사가 쉽지 않은 터라 영장 전담 판사가 어떤 판단을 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. 경찰은 지난 팔월 건물을 인수하고 새로 단장한 뒤 지난 시월 목욕탕 헬스 등 복합 스포츠 시설 영업을 해온 이씨 등이 비상구 확보 불연 마감재 사용 등 소방안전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아 지난 이십일일 오후 세 시 오십삼 분께 제천시 하소동 노블 휘트니스 앤 스파 일 층 주차장에서 불이 나게 했고 이 불로 예순다섯 명, 사망 스물아홉 명, 부상 서른여섯 명 의 사상자를 냈다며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를 적용했다. 이 씨는 테라스 옥탑방 등의 형태로 불법 증축한 건물 구 층 기계실을 주거공간으로 용도 변경하는 등 건축법을 위반한 혐의도 추가했다. 화재 원인은 일 층 천장 주차장 상하수도 배관의 열선 보온 등 쪽으로 모이고 있다. 경찰은 사고 전 이 건물 관리과장 김아무개 씨 등이 일 층 천장의 열선 펴는 작업을 손으로 진행했다는 것을 확인하고 이 작업이 화재 참사와 관련이 있는지를 살피고 있다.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등이 합동 감식을 통해 일 층 주차장 천장을 발화 지점으로 특정한 터라 일 층 주차장 천장의 상하수도 배관 동파 방지를 위한 열선 보온 등의 합선 과열 등이 유력한 화재 원인으로 꼽히고 있다. 경찰 관계자는 열선 펴는 작업이 있었지만 이 작업이 발화 원인이었다는 것은 확정되지 않았다. 발화 원인은 국과수 등의 감정 등 종합적인 수사가 마무리된 뒤 밝혀질 것이라고 밝혔다. 경찰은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께 화재 현장 팔 층에서 희생자 몸의 일부로 추정되는 신체 조직 이점을 발견해 유전자 대조 작업을 벌이고 있다. 오윤주 기자 스팅 골뱅이 한이 점 씨오 점 케이알.